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2019년 7월 교육청 나형 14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차가 0이 아닌 등차 수열 AN이 주어져 있고 그 AN은 이런 관계를 아이구야. 자, 이런 관계를 만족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구하래. 그래서 뭔가 사실 선생님 이거 공차 D네요? 무조건 뭐 전개하려고 하지 말고 AN 플러스 1에서 AN을 뺐으면 그냥 이건 일단 D겠네. 이건 D. 좋아. D인 건 알겠고. 거기까지는 했다고 칩시다. 자, 그리고 요놈 봐봐. A9은 A 플러스 8D야. 왜? 등차 수열이니까. 2에 대해서 A 플러스 2D야. 그렇게 하고 나면은 여기 4D니까 넘기면 너 4D고. 그럼 일단 A가 4D라는 것까지는 구했다고 칩시다. 오? 이렇게 보고 났더니 선생님 그러면요 AN은 A 플러스 n-1D니까 그러면 얘는 n 플러스 3D가 될 거고 그럼 AN 플러스 1은 n 플러스 4D가 되겠네요? 네. 됐디. 자, 무슨 얘기냐. 일단은 요 관계를 통해서 AN과, 자, 선생님이 AN과 AN 플러스 1을 찾았는데 식을 정리해 보게 되면 시그마 n이 1항부터 24항까지. 자, 요 놈은 굳이 우리가 쓸 필요도 없잖아. AN 플러스 1에서 AN을 빼면 이건 그냥 바로 뒷항에서 앞에 있는 전항을 빼는 거니까 그냥 차이가 공차겠죠. 그래서 너는 D제곱일 거고 AN은 m 플러스 3에다가 d가 곱해진 거고 an 플러스 1은 m 플러스 4에다가 d가 곱해진 거네. 와우. 이 단서로 이게 값이 구해질까라고 생각했는데 됐고 거기에 또 한술 더 떠서 아, 선생님 n이 1항부터 24항까지인데 얘하고 얘하고 그냥 뒤에서 앞에 거 빼고 1이네요. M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m 플러스 4분의 1 되겠네요. 1을 넣으면 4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. 이제 천천히 그 다음은 당연히 2를 넣으면 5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. 내가 바로 지워지면 볼 필요 없다 그랬죠. 랄랄라 마지막 항은 24를 집어넣었더니 27분의 1 마이너스 28분의 1이 될 거고 어차피 지워질 거라서 4분의 1하고 마이너스 28분의 1인 거니까 4분의 1 마이너스 28분의 1이다. 4, 7이 28. 그럼 28분의 7에서 1을 빼주는 건 6이 될 것이고 약분시켜주게 되면 그냥 바로 14분의 3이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죠.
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. 이 관계를 통해서 A와 D를 딱 이용했다라고 한다면 그냥 바로 AN과 AN 플러스 1을 구할 수 있었다는 거. 자, 물론 이 모양을 지금 집어넣느냐 나중에 집어넣느냐 차이가 이제 있을 수는 있긴 한데, 자, 그냥 뭐 이렇게 해서 A와 D 이 관계가 만들어지게 되면 등차 수열에서는 바로 이런 걸로 표현될 수 있다는 거. 네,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